자, 이제 볼게. 자, 예제 3번 보면, 자, 이렇게 로그 함수 두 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x는 a랑 교점 두 개, 여기서 또 가로선 그어서 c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b, 2분의 1일 때 AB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ABC의 좌표를 다 기호로 이제 나타내면 될 것 같거든. 자, A 좌표 뭐라고 놓을 수 있니?
A,
X는 A로 정해져 있어. 그럼 이 A를 여기다 넣어야겠죠?
로그 4
그러면 로그 4분의 1 A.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여기다 넣으면 돼.
A 로그
자, 문제는 이제 C인데, C는 B랑 뭐가 똑같아?
Y.
Y 좌표가 똑같지. 그래서 여기 로그 2의 A 이렇게 쓰면 되는데, 여기 X 좌표를 어떻게 찾아? 이 함수 위의 점이다.
네.
그러니까 y가 로그 2의 a가 나오도록 한 x 찾아야 돼. 한 번에 잘 안 되면 대입해서 정리해볼게요. 자, 로그 2의 a는 로그 4분의 1의 x. 그럼 여기서 x 찾는 거거든.
네.
그럼 밑을 똑같이 맞춰줘야 되니까 얘를 2의 마이너스 2제곱으로 바꿔주면 얘는 바깥으로 나올 때 어떻게 나와?
역수.
역수로 나와서 마이너스 2분의 1의 로그 2의 x 되거든.
네.
그럼 얘를 여기로 다시 올릴까요?
네.
이걸 넘겨서 해야 되는데 다시 올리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으로 되는 거지?
네.
그러면은 이제 진수끼리 비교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a다. 그러면 x는 양변에 마이너스 2제곱 곱하면 a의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가 a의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세 개 가지고 무게중심 찾은 게 거기 나온 값이야.
네.
그럼 이거의 무게중심은 평균 내는 거지?
네.
다 더하고 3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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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주면 2a 플러스 a 마이너스 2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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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주면 2 로그 2의 a 플러스 로그 4분의 1의 a에 나누기 3. 자, 이 값이 b, 2분의 1이다. 그럼 일단은 얘네 둘 비교하는 걸로 a를 먼저 찾아줘야겠다.
네.
그러면은 이거 이제 정리를 해야 돼. 자, 로그 2에 2a. 자, 얘는 2의 마이너스 2제곱인데 그게 역수로 나오니까 2분의 1 로그 2의 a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리고 나누기 3이 2분의 1이단데 여기다 3을 곱하도록 합시다. 분모에 있는 3 이쪽으로.
네.
자, 그럼 얘는 2분의 3 로그 2의 a 이렇게 되나요?
네.
따라가서 A는 2다.
그럼 A는 2가 나오겠네, 이렇게.
어,
그러면 2 갖다 넣고 요거 계산하면 B 나오겠죠?
네.
네.
마무리는 할 수 있나요?
네.
음,
하세요. 그럼 5번, 6번도 시도해서 푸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얘 하다가 계산 꼬여가지고 지금.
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이번 문제 3번?
아니, 예제 끝까지 다 해야지.
또
두 개 남았어.
얼마 안 남았네.
쌤, 이거 그림 그려야 돼요?
네.
그래야지.
너 왜 내 거 훔쳐봐?
나 저 안 봤는데? <laughs> 나 내 거 그리고 있는데 지금. 이거 어떻게 그려? 아니야 이거?
응,
어쩌라고?
자, 5번은 그림만 잘 그리면 금방 해결되네.
로그.
네.
자, 로그 3의 x 위에 3,1이라는 점에서 <coughs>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따라서 쭉 가다가 y는 3의 x제곱이랑 만나는 점 b라고 하겠대. 그럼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인데 또 이게 y는 3의 x니까 지금 이 둘이 무슨 관계예요?
역함수.
역함수 관계죠?
약간
근데 그걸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쭉 따라갔다는 얘기는 이 두 점이 무슨 대칭?
원점 대칭이다.
Y는 x 대칭 원점 아니고
아예 원점 대칭이란다.
좀
에 반대로 1,3
y는 x 대칭인 점이야. 그래서 점 B의 좌표는 바로 그냥 나옵니다.
어?
네.
1,3.
1,3이에요. 얘 xy 반대로 써서.
Oh my god.
오케이? 그럼 점 C의 좌표는 로그 3x가 x축과 만나는 점인데 이건 1,0인 거 금방 알잖아.
아니,
그럼 지금 보니까 얘랑 얘가 이렇게 y축의 일직선으로 표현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진짜로 되네요. x 똑같으니까. 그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굉장히 쉽게 해결이 됐네요.
네.
네.
지금 이 길이는 3이고요.
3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이 길이는 2겠죠.
이거요.
이,
왜냐하면 3이랑 1이니까. 3이 답이네요. 엄청 쉬운 문제였습니다.
아휴.
왜 그렇게 쳐다보세요, 쌤?
눈이 뻑뻑해가지고.
오,
굉장히 원정하네?
먼저 가네?
원정.
30분 남았어.
자, 이 문제도 이거 수능 기출, 예전 수능 기출 문제하고 비슷하게 낸대. 자, 일단 그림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자, 밑이 1보다 큰 로그 함수 이렇게 생겼고, 거기에 y는 8x-17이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나는 점 두 점 A, B라고 하는데 A, B의 중점이 X축 위에 있대.
네.
네,
근데 이 X축 위의 점이 8분의 17인 거 금방 찾죠? 이거 0 됩니다 해서.
네.
찾으면, 그지?
예.
자, 그러면 이제 뭘 할 수 있냐?
알았어.
자, 얘 y좌표랑 얘 y좌표랑 어떨까?
마이너스, 역수가 마이너스.
부호가 반대예요. 그죠?
네.
그럼 y좌표의 부호가 반대려면 로그에 어떤 숫자를 넣어야 y좌표 부호가 반대가 나오냐?
정답 역수.
역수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를 내가 뭐 p, 로그 a의 p로 잡으면 얘는 p분의 1, 마이너스 로그 a의 p 이렇게 자연스럽게 적혀요. 알겠지?
네,
음.
근데 지금 얘네 둘의 평균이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얘랑 얘랑 더하고 나누기 2 했을 때 몇 나와야 돼? 8분의 17 나와야 돼. 굉장히 쉽게 풀리죠.
오호.
그러면은 이게 지금 때려 맞춰지면 때려 맞추시고 안 되면 양변에 8p 곱해갖고 2차 방정식 구하셔야 돼요.
네.
때려 맞춰지나요?
아니요.
8 더하기 8분의 1 이건 아닌 것 같네, 이제.
네.
네.
4분, 아이씨, 좀
이거 둘 다 분수지 않아요? 둘 다 분수여야 돼요.
둘 다 분수에, P가 분수여야 돼요.
왜?
분수여야죠.
그래야 저 숫자가 나와요.
<laughs> 아니면 안 나오지 않을까요? 이게 자연수로 될 리가 없지 않나요?
13분의 4예요, P가.
진짜로?
네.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8p 곱해볼게요.
어떻게 알았어?
그러면 8p 제곱
진짜?
어.
8 플러스
부럽다,
17
17p인데 플러스가 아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는이니까 이거 넘겨서 8p 제곱 마이너스 17p 플러스 8이 0.
와,
그러면
8, 4, 2,
4, 2?
4, 2, 4.
2, 3 8?
아, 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되는데 홀수인데 어떻게 돼?
안 되죠.
1, 8, 하다가 1, 8을
15분, 아니,
어떻게 되냐 이게?
뭐냐?
안 되는데?
안 된대.
안 되네요.
말아라.
뭔가 잘못됐다, 이거.
나 뭐 잘못 썼나?
아프다.
역수 맞지 않아요, 근데 저거?
뭐가 잘못됐느냐?
어디가 틀렸을까? 아, 쌤.
어.
2분의 1 안 하셨잖아요.
아이, 누가
아이,
아, 쌤이.
그랬어?
교수님이요.
쌤이요.
자, 곱하기 2 해야지. 자, 중점이니까 여기 나누기 2 했어야 되니까 여기 좀 곱하기 하면 굉장히 쉽게 나오네요.
아,
4분의 17, 4 더하기 4분의 1이네요.
<laughs> 나 뭔,
자, 그래서 이게 딱 때려 맞춰집니다. 보통 이렇게 4 더하기 4분의 1로. 그래서 P는 4고요.
오브의 임박.
그럼 다 끝났죠, 그러면?
네.
아,
자, 그럼 얘가 이제 4, 로그 A의 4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4분의 1, 마이너스 로그 A의 4 이렇게 되는 겁니다.
로그
너무 이게 답이 뭐야?
와,
자, 근데 뭘 구하래?
P 플러스 Q 로그 2
아, 자, 근데 이 A는 어떻게 구해? 지금 아직 사용하지 않은 게 이 직선 위에 이 점의 좌표 일단 안 썼어. 그래서 요거 여기 갖다 넣으면 A 구할 수 있을 거야.
예.
그래서 로그 A의 4는 8, 4, 32 빼기,
15 나오는데요? 15 나오는데?
15예요?
네.
그럼 로그 A의 4가 15인데 지금 얘가 질문한 게 로그 2의 A 물어봤거든?
로그
네.
그러면은 일단 이게 로그 A의 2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잖아.
A의 제곱.
네.
예, 거기에 2를 나누면
그죠? 그러면은 로그 A의 2는 2분의
2분의
2분의 15,
15입니다.
15. 걔 역수로 바꾸면은
그러면 로그 2의 A는 서로 역수 관계라는 거
15분의 2.
15분의 2.
기억해요?
네.
밑과 진수 자리 바뀌면 역수입니다. 그래서 15분의 2가 답이네요.
근데 어차피 똑같이 아,
자, 이렇게 해서 지수함수, 로그함수 알아봤고, 이 둘이 이제 섞여, 로그함수 평행이동 또 나오겠지? 그래서 예제 4번은 평행이동한 게 나왔어요.
음.
너무 화려해.
자, 로그 2의 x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식이 이렇게 된대요. 로그 2분의 1 x 플러스 1 이렇게 된대요. <coughs> 아니구나. 얘가 된다는 게 아니구나. 자, 얘를 그러면 평행이동 시킨 거 적어볼게. 자, y는 로그 2에 x 대신에 x 빼기 a 넣어야 되고, y 대신에 y 플러스 1 넣으니까 여기가 빼기 이렇게 되겠죠.
자, 이 그래프가 자, y는 로그 2분의 1 x 플러스 1의 그래프와 얘네 둘이 마이너스 2분의 1, b에서 만난대요. 이제 얘를 여기 넣을 수도 있고 여기 넣을 수도 있다는 뜻인 거지?
네.
두 개 집어넣으면 그냥 a, b 나와서 해결되겠죠? 뭐 어려운 거 아니네요. 평행이동하는 것만 알면 되지?
네.
계산 생략해도 돼? 안 돼? 자, 먼저 요거를 이쪽에 대입하면 b 값이 나와.
왜요?
B는 로그 2분의 1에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넣으면 2분의 1 돼서 그냥 1 되면 돼. B는 1이고 요것도 여기 넣으면 a 나오겠죠? 계산은 생략 좀 할게요. 밑에 풀이도 있으니까. 그럼 7번, 8번 빨리 시도해보세요.
음. A 마이너스 3이 1.
응?
자, 이거 역함수 구해서 풀어야 돼?
마이너스
아니요.
아니요.
안 구하고 푸는 게 더 나은 거지?
네.
네.
자, 역함수가 2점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 함수는 얘를 y는
대입.
3,6.
x 대치 이동한 3,6을 지납니다 해서 a 찾는 게 훨씬 편하겠죠?
네.
예.
그럼 여기다 6 대입하면은 4의 마이너스 3 플러스 2. 그럼 요게 2, 1이면 되는 거지?
네.
A는 4 이렇게 나오네. 자, 그 다음에 역함수의 점근선 찾으라고 했거든?
네.
그거 어떻게 찾아?
저기,
저거 반대로.
얘 점근선 찾으면 되거든?
네.
네.
얘 점근선은 y는 2야.
네.
그럼 얘 역함수의 점근선은 y를 x로 바꿔야 되니까 x는 2로 그냥 자연스럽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네.
그러니까 그래프로 지금 아직 이해가 안 되신 분은 이렇게 되는 거다. 자, 얘 점근선은 y는 2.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뭐 이렇게 생긴 게 fx면 얘 역함수는 y는 x 대치 이동을 시키면 점근선이 여기로 이렇게 바뀌어. 이게 2fx고. 그럼 얘 역함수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이게 이제 gx야.
예.
그래서 y는 2라는 점근선이 x는 2라는 점근선으로 바뀝니다.
8번은 그냥 최대 최소인데 양끝값 넣으면 되니까 이것도 쉽게 풀리죠.
네.
근데 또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해야 되니까 여기 그래프 내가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생긴 함수의 최대값이 4다. 최소값은 b다. 뭐 아까 풀었던 거랑 거의 똑같네. 자, 이 로그 그래프인데 밑이 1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야. 근데 얘를 a만큼 y축으로 위아래 움직이는 거다.
네.
이거 위아래 아무리 움직여 봐야 뭐 크게 모양이 바뀌진 않아요. 뭐 이게 될지 이게 될지 모르겠어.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달라지긴 할 텐데 점근선은 y축으로 그냥 똑같아짐으로 큰 차이 없고, 그럼 이걸 4분의 1부터 8까지 집어넣으면 작은 거 넣었을 때 최대, 큰 거 넣었을 때 최소거든? 그럼 최대값이 4라고 했으니까 x에 4분의 1 넣었을 때 y가 4 나옵니다로 a값 찾아주시고, x에 8 넣었을 때 최소값 b입니다. y는 b입니다로 b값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네.
계산 생략해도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지수 로그함수 각자 알아봤고, 마지막 예제는 아마 두 개가 섞여서 나오겠지.
그냥 귀찮아.
응, 응. 소리가. 아,
자, y는 ax제곱 그래프와 x 빼기 1제곱, y제곱은 1이라는 원이 얘네 둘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자, 그럴 때 로그 a의 x 플러스 3이랑 로그 a의 2x 빼기 4라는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1,0.
<clears throat> 자, a 값을 일단 이 조건에서 찾아야 될 것 같아. 자, 먼저 원부터 그려보자. 자, 원은 중심이 어딨어? 1,0에 있어, 그지?
네.
반지름이 1이야. 그럼 이렇게 접하겠네? 뭐 요런 그래프가 되겠네요. 맞아요?
자, 이게 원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지수함수를 그릴 건데, 자, 이 지수함수는 반드시 어딜 지나?
1, 아, 0, 네.
0,1 이 점을 지나거든? 이 점을 지나면서 밑이 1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네요. 그죠?
왜요?
직선이니까.
근데 두 점에서 만나려면 밑이 1보다 큰 걸로는 아무리 열심히 그려봐도 얘랑 두 점에서 만나게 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안 만나요. 없습니다.
안 만나네요. 아무리 열심히 그려봐야.
일단 감소를 해야.
당연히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로 그려주셔야 되겠네요. 이래야지 교점이 두 점에서 만나겠죠.
그럼 일단 A는 2보다 작다.
네.
그래서 a는 1보다 작구나 라는 거를 여기서 찾아주시고 그 조건으로 얘의 로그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네.
자, 밑이 1보다 작아. 지금 로그 a, 로그 a 똑같아. 그럼 이제 이 진수끼리 비교하는 부등식 바로 쓰면 되는데, 밑이 1보다 작으면 저 로그를 지우면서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네.
바뀌어요.
바뀌어야
바뀐다. 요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럼 이제 요거 푸는 거는 x가 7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로그 방정식 부등식은 귀찮아.
마이너스입니다.
뭐 때문에? 진수 조건, 밑 조건 때문에 귀찮습니다.
조건이 달려요.
자, 밑은 뭐 1보다 작긴 한데 0보다 크다는 뭐 당연한 거니까 이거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이 진수 조건은 신경 써야죠.
네.
네.
자, 얘 0보다 커야 되고요.
커야죠.
얘도 0보다 커야 됩니다.
0보다 커야 돼요.
X가 2보다 커요.
그럼 얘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고 얘는 2보다 커야 되는데 둘 다 동시에 만족하려면
2보다 커야 돼요.
2.
2보다 커야 돼요.
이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공통 범위로 답 적어야 되니까 x는 2부터 7 사이입니다. 여기 답입니다. <coughs> 그럼 자연수 개수는 2에서 7 빼니까 5개가 답이 되겠죠?
어,
네.
네. 아, 몰라.
9번, 10번 빨리 풀고 마무리합시다.
더 걸려. 버스가 지나가는
숙제로 하면 안 되냐는데요.
뭐라고?
은정이가 숙제로 하면 안 되니에요.
안 돼요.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
그렇대요.
자, 이 부등식 만족하는 모든 정수 x값의 합은. 자, 이렇게 두 식이 곱해져 있어. 두 식을 곱해서 두 개 숫자 곱해서 0보다 작다면 어떤 경우 있어?
각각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두 가지 풀면 된다.
네.
그래서 첫 번째 x-1이 0보다 크다.
네.
그러면 4의 x 빼기 4 빼기 32가 0보다 작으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결론은 1보다 크다고요. 그 다음 얘는 2의 2x 빼기 4 이렇게 바뀌잖아.
네.
그 다음에 얘는 2의 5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그러면은 x 빼기 4의 2배가 5보다 작다 해서 x가 2분의 5 더하기 4 이렇게 되네. 그래서 얘랑 얘랑 공통범위 하면 x는 1부터 몇 가지? 8, 5, 13 뭐 이렇게 나오네요. 자, 두 번째는 이제 반대하면 되겠죠. 자, x 빼기 1이 0보다 작고 4의 x 빼기 4 마이너스 32가 0보다 크다. 이제 요 두 번째 거 풀이는 부등호 방향 반대로 나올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여기서 x는 1보다 작다 나올 거고, 여기서 x는 뭐 2분의 13보다 크다 나올 텐데 이 둘 모두 만족하는 거는 없죠?
2분 13보다 크다 나오는데. 불가능? 네.
네.
그러니까 버리면 되고요. 그냥 이게 답이네요.
응?
왜? 답이 없어?
네.
있는데?
있는데.
알았어.
884, 20.
2부터 얘가 6까지잖아.
아, 아, 개수인 줄 알았어요.
2부터 6까지의 합이니까
우주에서 똑바로 얘기야.
16.
20 아니야?
아니잖아.
요렇게 요렇게 더하면은 8, 8, 16 더하기 4, 20이네요.
20이잖아.
맞아요?
네.
네.
자, 10번은요. 자, 그래프 이차함수랑 직선하고 로그랑 같이 풀어줘야 되는 문제네요.
아니.
응?
네?
뭐라고?
네?
뭐라고?
네. 쌤, 안녕히 계세요, 이제.
헐.
안 돼.
<laughs> 왜요?
안 되니까.
왜 안 돼요?
안 돼.
어째서요?
자, 봅시다. 자, 일단 로그가 씌워져 있는 식이 나왔는데 밑이 1보다 큰 로그야. 이렇게 지우면서 요 안에 있는 것끼리 비교해도 상관이 없다.
어,
부등호 방향도 그대로 유지가 된다. 밑이 1보다 크니까.
네.
이걸 푸시면 되는데, 자, 그런데 여기가 fx, gx인데 여기는 f2분의 x, 여기 g2분의 x, 그지?
네.
네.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대입하면 되죠. 구해가지고.
자, 봐봐.
네.
fx하고 gx하고 비교하면 이거를 풀면 답 어떻게 나와?
저거.
Fx가 gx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부터 여기지, 그지?
네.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부터 6까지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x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6까지다, 그지?
네.
근데 여기 x 역할 뭐가 하고 있어?
2분의 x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2분의 x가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2분의 x가 마이너스 2부터 6까지야 라고 쓰면 돼요, 이렇게.
네.
음.
알겠어요? 요거 보고 요거 이렇게 쓰는 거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4부터
여기 2분의 x가 똑같이 x 역할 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4부터 12까지.
그럼 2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4부터 12까지인데 이게 답이 맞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뭘 안 했어요?
1.
진수 조건을 안 했습니다. 자, 얘 0보다 커야 되고요.
커야죠.
얘도 0보다 커야 됩니다.
커야 돼요.
그럼 fx가 0보다 큰 쪽은 어때? 이쪽이잖아. 마이너스 4랑 4보다 커야 돼, 그지?
4. 네.
4보다 커야 돼.
4보다 커야 한다.
그러니까 2분의 x가 마이너스 4랑 4보다 커야 돼, 그지?
네.
여기서 f2분의 x가 0보다 크다 해서 2분의 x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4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쪽은 얘들아, 이쪽은 아까 여기서 구한 범위 해당이 안 되지, 그지?
네.
그러니까 이건 버려도 돼.
네.
요것만 풀면 돼. 그래서 x는 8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고요.
어려워서
자, 그 다음 얘 진수 조건 gx가 0보다 크려면 요쪽이죠, 그죠?
네.
음,
그러니까 여기 gx가 0보다 크다 해서 2분의 x는 1보다 크단데 뭐 x 2보다 크단데 뭐 요 범위랑 요 범위 교집합하면 1이지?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공통 범위 하면 되겠네요.
8부터 12.
8부터 12가 답입니다. 8에는 등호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안
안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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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이어도 안 됩니다, 진수.
네.
완전 1점.
자, 뒤에 기초랑 기본하고 뭐 레벨 3까지 시도 좀 해가지고 와.
네.
알겠지?